할렐루야. 주 안에서 한 주간의 승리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주일날 부활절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고 부활에 대한 어, 설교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부활이 너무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저는 지난주에는 찬양을 하고 이번 주에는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눠보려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한번 가볼까요? 만사형통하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유튜브 시청하시는 여러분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저의 행복감. 그런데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여러분이 전파 선교사가 된다는 그런 감동을 주셨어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 혼자만이 전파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함께 전파 선교사로서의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축복의 통로들이 됩시다. 할렐루야. 갈까요? 말씀으로 갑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삼 절 사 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오 절 육 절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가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기억하라. 지난주에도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 자, 돌 무덤이 열립니다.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예언의 성취기도 합니다. 부활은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역사적인 사실 앞에 부활에 대해서 거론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가볼까요? 자, 고린도전서 삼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다. 성경에 이미 예언하셨고 성경대로 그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예언이 성취된 거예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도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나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다가 다시 밖으로 나왔잖아요. 물 밖에. 표적을 보여달라는 사람들을 향하여 인자가 밤낮 사흘 동안의 땅속에 요나의 비유를 밖에는 내가 할 게 없다. 요나가 모델이다.
마태복음 십칠 장 구 절에 저희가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변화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딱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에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천사들이 이렇게 말씀. 여자들이 모르고 예수님을 막 찾으니까 살아나셨다. 누우셨던 걸 봐라. 이사야 이십육 장 십구 절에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놓으리. 이렇게 이사야 이십육 장에 이미 이렇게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부활에 대한 말씀을 예언하셨답니다. 할렐루야. 인간의 최대 적이 죽음이에요. 여러분, 부귀영화 소용없습니다. 권세 명예도 한시적인 거야. 제자들 보십시오. 죽을까봐 예수님을 부인하고 막 도망가잖아요. 야, 인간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죽음이라는 것, 관문이 딱 내 앞에 딱 왔을 때는 부들부들 떱니다. 인간의 최대 적이 죽음이에요. 아무리 돈만 있고 권세 있어도 언젠가는 우리 인생 가운데는 죽음이라는 것이 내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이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 많은, 뭐 돈을 어마어마한 가진 부자랄지라도 과학적으로 잠깐의 연장은 할 수 있어도 영원히 이 땅에 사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자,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성도의 부활이다. 이건 믿어지지 않지만 성령님을 우리 안에 계신 모신 자들은 성령님이 보증하십니다. 그러한 믿음과 확신을 우리에게 주신답니다. 예, 그래서 첫째는 예수님의 부활은 두려워하는 자에게 평안을 주신다. 자, 성경으로 갈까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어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셔서 유대인들 때문에 두려워서 문, 문 닫고 숨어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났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안식 후 첫날에 나타나셨지 않습니까? 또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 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손과 옆구리 봐라. 내가 십자가에 피 흘리는 내 모습을 보아라. 제자들에게 보여준 제자들이 기뻤다잖아요. 진짜네. 그러고 기뻐했다. 이십일 절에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 끊임없이 부활하신 주님은 첫째 평강을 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의를 내려봤어요. 평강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 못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이 처음에 교회 오셔서 첫 마디가 오늘 어땠어요? 질문하면 마음이 편안해요. 좌우간 모르겠어요. 마음이 편안하는데요. 평강의 주님이십니다.
평강의 주님이십니다. 세상에서 줄 수 없는 평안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은 의심하는 자에게 확신을 주신다. 그렇습니다. 의심하는 도마에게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하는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했지 아니한지라. 이십오 절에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laughs> 야, 대단합니다. 의심 많은 도마. 그런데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 여덟 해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딱 부활하신 주님 나타나시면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워서 떠는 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합니다. 그리고 또 갑시다. 의심 많은 도마에게 이십칠 절에 도마에게 이르시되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알고 도마에게 너 손가락 넣어볼래? 와, 나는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는다 하니까 한번 넣어보라. 아유, 얼마나 도마가 놀랍겠어요. <laughs> 생각만 해도 무서워요. 믿음 없는 자 되지 마로 믿는 자가 돼. <laughs> 그리고 베드로와 제자들의 담력이 생기는 내용이 성, 성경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야, 복음 전하지 말라고 아무리 말려도 안 됩니다. 우리는 뭐 보고 들은 것을 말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예요. 각인, 각 사람이 그분을 만나는 순간에 증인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 놀라운 부활의 비밀입니다. 담력이 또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 비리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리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아, 성령 충만하면 담대해집니다. 담력이 생깁니다. 담대란 것은 간이 배 밖에 나온다는 뜻입니다. <laughs> 이야, 성령 충만. 저도 성령 충만해서 안강채를 통과했지 않습니까? 믿는 무리들이 성령 충만하니까 서로 니것 내 것도 없이 그냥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가난한 사람들이 없을 정도로 서로 니것 내 것 없이 지금 좀 그렇게 살아서 얼마나 좋겠어요. 그리고 나아가서 큰 권능으로 막 담대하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증거하며 살아가고 있는 제자들의 그 담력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또 정리를 해봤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어요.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할. 예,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하나님의 선물, 공짜로 얻은 것이 자랑 못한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의 말씀을 저는 야, 하나님 저에게 엄청난 선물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공짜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랑할 게 뭐 있습니까? 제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저의 삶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삽시다. 할렐루야. 아, 믿는다는 거 이거 그냥 믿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선택받은 하나님의 특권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을 초월한 능력을 <laughs> 아, 목숨이 두 개 아닌데 죽음을 초월한답니다. 죽음. 죽음은 인간의 최대 과제입니다. 죽음 극복하는 것입니다. 죽음은 행복한 조건을 모두 삼켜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명예권세 돈만 있다 할지라도 의술로 조금만 연장시킬 수 있어도 이 세상에 천년만년 살 수가 없다는 것이, 아무리 돈을 수조 수조 가지고 있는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한 번 왔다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가진 것을 가지고 갈 수 없는 것이 인생. 죽음은 인간의 최대 과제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은 모두 순교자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제자들의 삶과 운명을 바꿔놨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렇습니다. 제자들뿐이 아니라 모든 예수 믿어서 체험된 사람들, 부활신앙의 목표를 가진 모든 사람들은 다 삶과 운명이 바꿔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죽음을 극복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장례식에 이 말씀을 꼭 전합니다. 오늘 우리 죽음 앞에 슬프지만 부활을 기대하며 영원히 죽지 않은 영생의 비밀 앞에 눈물을 거두십시오.
언젠가는 주님 이 땅에 오시면 먼저 죽었다고 우선순위 아닙니다. 나중에 아니고 그냥 죽은 자가 먼저 살아나는 놀라운 부활의 영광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렇게 설교를 하지 않습니까? 죽음을 극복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바울의 고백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유대인으로서 잘 믿는다고 자기는 잘 믿는데 저 기독교인들을 잡아 죽이려고 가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다메섹에서 만난 후에 자기의 온 삶, 그 배운 학문, 모든 것들을 동원하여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주님 나라를 위해 살았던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죽음을 초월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야고보는 헤로데의 칼에 목, 목 베어 죽고, 빌립도 소아시아에서 전도하다가 매달려 죽고, 맛디아도 에디오피아에서 죽고, 바돌로매도 가죽이 벗기는 그러한 순교를 하고, 왜 제자들이 전부 이렇게, 베드로는 로마에서 전도하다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 안드레 역시도 전도하다가 S자형에 죽고, 또 믿음의 선진들, 또 네로 황제 때 순교자 폴리갑 화형 장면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왜 죽음을 아낌없이 던졌을까요? 원형 경기장 로마 콜라세움 카타콤, 카타콤은 가난한 자들의 무덤에 무덤까지 집어넣어서 예수 믿는 사람들 저기 숨어있고, 그리고 로마 원형 경기장에 사람들을 예수 믿는 사람을 집어넣고 사자를 풀어서 먹이를 만들어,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믿음의 선진들에게 있었습니다. 뿐입니까? 우리나라의 양화진입니다. 서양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순교를 당해 우리나라에서 질병으로 아이들 가족까지 정말 일제시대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 때문에 이렇게 많이 많이 죽어져 있습니다. 양지에 가면 백 주년 기념관 이렇게 다 진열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필리핀 사랑에 푹 빠진 박루가 의사, 자신의 암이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항암하면서도 한 사람이라도 구원해야 된다고 또 필리핀에 가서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고쳐주고 버스 한 대로 필리핀 오지를 누빈 한국인 의사. 그래서 영화까지 만들었습니다. 아픈 만큼 사랑하고 아플수록 사랑하게 하소서. 얼마나 대단합니까? 우리가 복음에 사랑의 빚을 졌다고 그 복음을 또 필리핀을 위해서 일생을 바쳐버린 이 박루가 의사. 대단하죠. 갈릴리 바닷가에 가서 성지 답사 가서 예수님 부활하신 어, 어, 수위권 교회 그 앞에서 저는 어떻게 해야 되죠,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끝까지 전할 수 있도록 항상 주님의 눈물 가지고 복음을 전해달라 숙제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현장에 제가 갔지 않습니까? 생선을 구워 먹던 강대상 앞에도 다 가봤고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영생의 복을 우리에게 늘 충만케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모든 사람들은 지상명령에 순종하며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렇게 지상명령에 순종하고 행복하게 살아갑시다. 그리스도인들의 부활에는 복음에는 초월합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이 부활을 죽음을 초월할까요? 부활은 영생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은 두려워하는 자의 평안을, 의심하는 자의 확신을, 죽음을 초월하는 능력을, 결론 예수님의 부활은 영생입니다. 영생, 영생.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오늘 두려워하는 자의 평안, 의심하는 자의 확신을, 죽음을 초월하는 자에게 능력을, 결론 예수님의 부활은 영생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부활신앙의 목표를 가지고 멋지게 환경을 지배하고 세상을 다스리며 물질을 다스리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에 최선을 다해서 영광을 올려드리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